네, 명품 드라이어 다이슨의 슈퍼소닉 제품을 가져와 봤습니다. 가장 핫한 핑크색이고요. 무게가 이 점 영칠 그램이라고 하는데 열어보겠습니다. 아유, 묵직하게 나왔습니다. 다이슨 슈퍼소닉. 광고에 많이 나오죠. 이 모터로 인해서 구멍이 뻥 뚫려 있는데 강력한 바람이 나온다고 하고요. 이게 이제 앞에다 끼는 노즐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렇게 스무스 노즐이 있고요. 넓게 퍼지는 바람, 그 다음에 styling concentrator, 강력한 바람, 일자로 바람이 나가는 거고, 요거는 풍성한 웨이브라고 해야 되나? 머리에 안쪽으로 이렇게 감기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박스를 바로 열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아주 순백에, 아, 저 처음 개봉해 봤는데요. 굉장히 고퀄리티네요. 그 고가의 스마트폰을 여는 그런 느낌이네요. 스폰지로 보호가 되어 있고, 구성품은 본체죠. 가장 핫핑크 색깔, 안쪽은 뻥 뚫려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뭐죠? 음, 흠집 나지 말라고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놓는 것 같아요. 그 바람 노즐, 노즐을 변경할 수 있는 이런 구조의 제품들이 있고요. 아까 그 파마머리 뽕을 위해서 이런 장비도 있습니다. 비닐을 일단 새 거기 때문에 저도 만지기 좀 무섭지만 제거를 좀 할까요? 공기의 통로기 때문에 이 부분 제거를 하고 한번 전원을 넣어보겠습니다. 왼쪽은 풍량 조절입니다. 이렇게 단계별로 낮출 수 있고요. 오른쪽은 온도입니다. 아래쪽에 이렇게 파란 버튼은 차가운 바람, 누르게 되면 차가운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다양한 노즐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제품 이름은 Styling Concentrator라는 제품인데요. 어, 자석으로 구-, 되어 있네요. 딱 붙네요. 뭐 이렇게 돌려서 끼우는 구조가 아니라 바로 이렇게 장착이 되고, 바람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그냥 일직선의 바람이 날, 날아오는 것 같아요. 그 다음 제품은 스무싱 노즐. 조금 더 밋밋한 바람이라고 해야 될까요? 좀 약해졌습니다. 일 단계, 이게 삼 단계. 그 다음은 디퓨저라는 제품인데요. 이거 이제 긴 머리, 그 웨이브 가진 머리에서 사용하는데 제 머리는 짧아서 될런지 모르겠네요.
다이슨의 드라이어기는 뭐 비싸기로도 유명하고 그 성능도 그 가격만큼 굉장히 차별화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요. 제가 직접 머리에 테스트를 해보니까 역시 강력한 바람으로 기존의 어, 가정에서 사용하는 드라이어기보다 다양한 노즐들을 활용해서 좀 더 풍성한, 조금 더 멋진 스타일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 다이슨 슈퍼소닉 드라이어기는 다나와 최저가로 사십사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